여러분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새벽기도 시카고 한인제일연합감리교회 조선형 목사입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종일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역대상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론 자손의 계열들이 이러하니라. 아론의 아들들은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라. 나답과 아비후가 그들의 아버지보다 먼저 죽고 그들에게 아들이 없으므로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였더라. 다윗이 엘르아살의 자손 사독과 이다말의 자손 아히멜렉과 더불어 그들을 나누어 각각 그 섬기는 직무를 맡겼는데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 우두머리가 이다말의 자손보다 많으므로 나눈 것이 이러하니 엘르아살 자손의 우두머리가 열여섯 명이요 이다말 자손은 그 조상들의 가문을 따라 여덟 명이라. 아멘. 누군가 가장 고요한 마음이 가장 정결한 질서를 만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선 사람의 마음은 그렇게 고요해야 하고 정결해야 하고 무엇보다 질서 속에 있어야 하죠. 오늘 본문 역대상 이십사 장은 얼핏 보면 딱딱한 족보와 조직표로 가득한 고대 문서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는 하나님의 집이 어떻게 세워지는지, 어떻게 하나님의 뜻이 사람을 통해 이 땅에 드러나는지가 나타나고 있지요. 다윗은 이 거룩한 역할과 질서를 혼자 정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 일, 이 절은 다윗이 제사장 조직을 재정비하는 장면인데요. 왕이 된 그는 모든 권한을 쥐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제사장의 계보와 질서를 스스로 정하지 않고 사독과 아히멜렉, 곧 제사장 가문의 어른들을 곁에 두고 그들의 지식과 경험을 귀 기울여 들었습니다. 이 장면은 하나님 안에서의 리더십이 어때야 하는지 그 본질을 말해줍니다. 진짜 리더는 함께 걷는 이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곁에 세워주신 이들을 신뢰합니다. 그들의 능력이나 전문성 때문만이 아니라 그들을 붙여주신 하나님의 섭리와 손길을 신뢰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홀로 결정하지 않고 경청합니다. 상의하고 질서를 세우되 함께 세웁니다. 형식적으로 듣는 일은 쉬울지 몰라도 경청하는 일은 어려운 일입니다. 누군가에게 경청하려면 내 맘대로 하려는 이기심을 먼저 내려놓아야 하고 내 뜻이 모두 맞다는 독단적인 태도도 내려놓아야 합니다. 내가 가장 중요한 사람이라는 생각이 먼저 내려놓아져야 진정한 경청이 가능하죠.
무엇보다 이러한 자세로 사람들의 말을 경청한다는 것은 그 사람의 존재를 존중하고 소중히 여긴다는 표시가 됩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이 장 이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세워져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집은 혼자가 아니라 함께 세워져 갑니다. 예배도 사역도 삶의 자리도 우리는 언제나 누군가와 함께 지어져 가는 존재죠. 예배에서 사역의 자리에서 일상을 채워가는 그 모든 순간에서 단순히 힘이 모자라거나 또 나 혼자 하기에 자신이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하라고 세워주신 그 선하시고 완전하신 섭리를 신뢰하며 겸손히 채워져 갈 때 비로소 사역에도 개인의 삶에도 거룩한 질서가 세워지죠. 오늘 본문 이 절에는 다소 무거운 과거도 소환되고 있습니다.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 레위기 십 장 일, 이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않은 다른 불을 분향했다가 죽음을 맞이한 사람들의 이름입니다. 그들의 죽음이 경고하는 것이 있죠. 하나님께 드리는 일은 아무렇게나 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정성과 질서 없이, 거룩함과 경외함 없이 드리는 것은 무섭도록 위험한 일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모두 왕같은 제사장이라는 말씀을 기억하면서 모두가 제사장과 같은 거룩한 직분을 가진 자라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여기에는 두 가지 중요한 방향성이 있습니다. 누구나 하나님 앞에 나아가 거룩한 직분을 가진 자로 부름받았다는 것이 하나이고, 또 하나는 하나님 앞에서의 어떤 역할도 결코 가볍게 여겨 행하면 안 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교사로 세워주셨든 예배 안내나 예배위원으로 섬겨주셨든 식사 준비나 성가대 혹은 찬양팀으로 세워주셨든 맡은 직분 하나하나가 제사장의 역할과 같이 모두 중대하고 거룩한 직분이라는 사실이죠. 철학자 키에르케고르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살아간다는 것은 늘 두려움과 떨림 가운데 자신을 비워내는 일이다. 하나님을 향한 경외함은 단지 두려움이 아닙니다. 그분이 얼마나 거룩하신 분인지, 그 앞에 서는 일이 얼마나 엄중한지를 아는 깊이 있는 사랑의 무게라고 할 수 있죠.
우리가 예배하고 기도하고 사역을 맡을 때 우리 안에 있는 이 경건의 무게가 있는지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삼, 사 절에 보면 제사장 가문을 나누는 이름들이 차례로 나오는데요. 엘르아살의 아들 열여섯 명, 이다말의 아들 여덟 명이 명단에 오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모두가 이름을 가진 자로 불린다는 거죠. 어떤 이름은 많고 어떤 이름은 적지만 하나님은 각각의 사람을 기억하시고 기억하실 뿐 아니라 그들의 자리를 정하시고 그 자리에 감당할 사명을 맡기십니다. 하나님 나라의 조직은 단순한 행정이 아닙니다. 거룩한 질서이고 부르심의 지도입니다. 누구 하나도 대충 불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사역은 그렇게 세심한 주의 손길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거룩한 질서 속에서 경외함과 공동체의 연합 속에 이루어지는 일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항상 우리의 이름이 불리는 자리, 우리 사명이 놓인 자리가 있죠. 오늘 우리의 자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자리가 커 보이든 작아 보이든 먼저 된 자리처럼 보이든 뒤따라오는 자리처럼 보이든 하나님은 우리를 각자의 이름으로 부르시고 질서 가운데 우리를 사용하시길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집, 그분의 나라를 함께 세워가는 이 거룩한 부르심의 자리에서 오늘도 신실하게 서 있는 일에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혼자가 아닌 함께 지어져가는 존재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주님 앞에 서는 우리의 마음이 늘 겸비하고 신중하게 하옵소서. 우리 각 사람의 이름을 부르시는 주의 손길을 따라 오늘도 거룩한 질서 속에 머물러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말씀 동행으로 화이팅입니다. 저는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